네.
분발 분발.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어,
영재 씨 어떻게 이번 게임 이길 자신 있어요?
이번에는 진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형 먼저 하세요. 네, 저 먼저 하겠습니다. 사이 여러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네, 네.
한진 씨.
저는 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
소리 질러!
무섭다.
자, 과연 마지막 게임은 어떤 종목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 있었어요. 물 있었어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오! 수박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죠? 자, 수박씨 뱉기.
게임이에요?
여름에 빠질 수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없는 과일이죠.
오, 뭐야 뭐야 뭐야.
우리 또 TWS 여러분 더우실까봐 수박을 마련을
와우.
맛있겠다.
했어요. 근데 수박을 그냥 드실 수는 없잖아요.
와우.
자, 수박을 갖고 우리가 무슨 게임을 할 수가 있죠? 맞아요. 빨리 먹기도 좋지만 수박씨를 뱉어서 얼굴에 먼저 씨를 잘 안착시키고 카메라를 바라보면서 깜찍한 표정을 지어서 여러분이 통과의 의미로 박수를 쳐주시면 그 멤버가 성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우.
만약에 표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박수 안 치셔도 돼요. 우리는 계속해서 TWS 여러분의 애교 표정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과연 이 수박씨가 얼굴에 <laughs> 어떻게 잘 붙을 수 있는지.
사랑합니다.
수박씨 뒤쪽으로 좀 가볼까요? 수박 뒤쪽으로 가볼까요?
네네네. 오, 잘
네.
이거 굉장히
익었다.
맛있겠다.
어렵거든요.
잘 익었다.
와, 어떻게? 맛있겠다.
장갑을 준비해 주시긴 했는데 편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야, 잠깐만 깨끗하게.
어차피 윗부분은 먹지 않으니까 편하게 하셔도 돼요.
수박은 사랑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신유 씨부터. 아, 이거 광고 들어올 것 같은데.
수박 광고.
광고 노렸는데 방금.
수박 맛이다.
자, 먼저 신유 씨부터 가볼까요?
Let's go.
아, 이거 동시에 해볼까요, 여러분?
동시?
자, 그러면 준비되었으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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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드신 거 모두 입에 있는 씨 다 뱉으시고요. 동시에 가겠습니다. 동시에 가겠습니다. 입에 씨 감췄죠?
빨리 삼켜.
자, 동시에 수박을 먹다가 누가 가장 먼저 씨를 붙이고 카메라를 향해서 표정을 짓는지 가장 먼저 한 멤버가 성공입니다. 준비! 한진 씨 왜 목을 가다듬는 거예요?
아, 떨려.
<laughs> 자, 노래해 주실 것 같잖아요, 설레게. 준비! 시작!
자, 도훈 씨는 오, 아예 영재 씨가 눈 밑에 수박씨를 묻혔고요. 자, 표정 보겠습니다. 여러분 통과해요? 통과해요? 도훈 씨, 한진 씨, 경훈 씨, 지훈 씨, 경민 씨는 가장 먼저 할 것 같았는데 신유 씨 뭐 하고 계시죠? 자, 신유 씨 계속 도전해 주셔야 됩니다. 자, 특별히 꼴찌에게 오, 6점. 아, 시시하게 6점으로 성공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신유 씨 실패. 여러분, 신유 씨에게 박수 좀 보내주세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멤버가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수박 맛있어요, 여러분? 오, 한진 씨 괜찮아요?
수박이 제철입니다, 여러분.
자, 조금 전에 우리 TWS 여러분이 보여주신 그 표정은 아마 우리 사이 여러분들께서 두고두고 오래오래 저장하고 꺼내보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즐거우셨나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근데 식사는 했어요?
네, 했어요.
제대로 먹긴 먹었어요. 잠은 좀 주무셨어요?
네.
네.
그래요? 아, 오늘 정말 바쁘게 달려온 컴백 스케줄이었습니다. 자, 게임에 열심히 임해주신 TWS 여러분께 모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게임을 잘하시고 쉬운 게임은 약간 난관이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모두 마이크를 모두 들어주시고요. 수박을 <laughs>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더럽게 먹어도
아니, 점은 안 빼셔도 괜찮아요.
목적.
맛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서로가 서로 보면서 점검 좀 해주세요. 혹시 괜찮은 건지?
잠깐, 안 될 것 같아.
서로 마땅한 애드리브 생각이 안 나서 계속 어? 하고 있는. 자, TWS 여러분과 사이 여러분이 함께한 모든 게임을 함께 다 나눠봤습니다. 자, 이렇게 여름 추억을 하나 더 만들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우리 멤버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